신속한 원구성을 공약으로 거셨는데 사실 21대 같은 경우는 전반기, 하반기 다 거의 50일 정도 걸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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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아예 데드라인을 정하시겠다는 의미신지 좀 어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국회의장으로서는 여러 권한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국회의장이 <clears throat> 국회 운영에 대해서 계획서를 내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 조항을 잘 활용을 해서 22대 국회에서는 원구성을 지체하지 말고 신속하게 원구성하도록 하는 내용도 당연히 의장으로서는 계획을 밝히고 촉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인터뷰에서 여당이나 언론에서 좀 제기가 되는 입법 독주 이런 비판을 좀 프레임 씌우기로 반박을 좀 하시지 않았습니까? 혹시 이 관련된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보통 <laughs> 독주, 그러니까 의회는 의회주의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 협의의 정신에 따라서 그죠? 협상할 시간도 주고 또 협상할 기회도 제공했는데 단순히 반대를 위한 반대, 그것도 국정 운영을 책임진 정부 여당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대통령은 거부권을 남용하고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국민 다수가 지지해준 정당으로서는 당연히 행정부도 견제하면서 또 대안을 내고 국민을 위한 입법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요. 거기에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고 해서 발목이 잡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 것은 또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을 하는 의회 본연의 기능을 다 하는 것이지 그걸 독주한다고 하진 않죠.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 공부 독주를 한다 그렇게 하진 않죠. 네.
의원님 앞서서 그 의장 당선되시면 대선 출마하지 않겠다, 이재명 대표의 경쟁자가 안 되겠다 이런 취지 말씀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의견은 지금 유효한 건지.
네. 그 말씀을 드린 취지는 검찰 독재 정권 아래에서 우리는 국민을 위해서 지키는데 한 몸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누구도 그런 시대적 소명에 일탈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지금의 최대의 개혁은 바로 검찰 독재의 극복이고 정권 교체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가타부타 여부는 아직 열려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게 해서 부타가 된 거죠. 네.
아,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그 검찰 개혁이나 언론 개혁 같은 경우는 이제 의장이 주도할 문제가 아니고 이제 각 당이 상임위의 법안을 내고 협의하는 문제다라는 비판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21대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약속이 저도 그 약속을 이행하는 법무부 장관이었고요. 또 제가 물러날 때 의회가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수사 기소 분리를 입법으로 완성하겠다 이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수사 기소 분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법안을 올렸더니 거꾸로 그것이 막바지에 의장의 독단으로 그렇게 되지 못한 것을 대단히들 아쉬워하고요. 이것은 그 당시를 기억하는 모든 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죠. 네.
경쟁 후보들은 어제 일찌감치 등록하신 분들도 계신데 둘째 날 오후까지 조금 미뤘다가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별다른 이유라기보다는, 네.
원래 등록은 이틀간 하고
네. <laughs> 별다른 이유는 없고요. 또 너무 또 뭐 가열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또 선배로서 사실 제가 다선 중에는 또 연장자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치 선배로서 너무 또 서두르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그래서 네, 지켜보고 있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 네. 또 앞서 많은 좋은 말씀들은 또 제가 많이 참고를 하고요. 네. 또 어차피 우리는 함께 해나가야 될 동지이기도 하고요. 국민에 대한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는 거고요. 네. 어차피 이건 당내 문제이니까요. 네.